팔정도를 잃어버린 불교, 우리는 무엇을 되찾아야 하나? 이제는 진짜 불교를 말해야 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거칠고 다소 불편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한국불교, 진짜 불교가 아닙니다. 이 말은 단순한 비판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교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절박한 외침입니다. 지금 우리가 불교라고 부르고 있는 이 종교는 과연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일까요?
1. 불교의 시작. 왜 부처님은 출가하셨는가?
불교의 출발은 간단합니다. 한 사람이 생로병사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출가했고 그 결과를 다른 사람들과 나눈 것, 그것이 불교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어느 날 노인과 병자, 시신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왜 인간은 늙고 병들고 죽는가? 그 질문의 끝에 도달한 답이 당시의 우파니샤드 철학입니다. 우파니샤드는 대답합니다. 윤회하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윤회하는 이유는 업이 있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그 업을 없애려면 출가해서 수행해야 된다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출가하시어 그들이 하라는 수행은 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방법도 업을 없앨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앉은 자리, 보리수 아래에서 부처님께서 발견하신 업을 없애는 방법, 그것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불교는 거기서 시작됩니다. 팔정도를 깨달은 자, 그가 부처입니다.
2. 팔정도, 이것이 불교다.
불교의 핵심은 이겁니다. 팔정도, 8가지 바른 길, 사성제를 바르게 아는 것, 정견, 바르게 생각하는 것, 정사유, 바르게 말하는 것, 정어, 바르게 행동하는 것, 정업, 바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삶, 정명, 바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려는 노력, 정정진, 필요한 문제에 집중한 상태, 정념, 사는 것에 빠진 삼매 정정. 이 중에서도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 왜냐하면 업이란 생각과 말과 행동이고 팔정도는 업을 없애 윤회에서 벗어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처한 환경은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만듭니다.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다 자기가 살고 싶은 환경이 있는데 그 세계를 사는 것이 진정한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 환경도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팔정도를 실천하면 원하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 살 뿐만 아니라 업을 다 소멸시켜 윤회를 벗어나 열반을 얻을 것이다.
3. 그런데 지금 한국 불교는?
그렇다면 지금 한국 불교는 어떨까요? 팔정도를 가르치고 있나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어떻게 하면 바르게 할 수 있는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염불하고 절하고 기복이나 수행으로 치환하고 있지는 않나요? 현대 한국 불교의 주류를 이루는 조계종, 그리고 그 밖의 여러 종단들, 정작 불교의 핵심인 팔정도는 사라지고 참선, 수행, 깨달음의 체험, 화두, 공안 같은 것들이 중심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마음이 곧 부처다, 생각을 비우면 깨달음이 온다는 식의 말들이 진리처럼 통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일까요?
4. 선종은 불교가 아니다. 철저한 오해.
많은 분들이 몰랐던 이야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불교의 뿌리는 선종, 특히 중국의 남종선, 혜능 계열입니다.
하지만 선종은 부처님께서 말한 팔정도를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달마대사로부터 시작된 선종은 깨달음은 언어나 경전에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을 닦는 것, 무념무상의 경지, 순간적인 직관을 강조합니다. 그 대표 문장이 이렇습니다. 직지인심, 견성성불, 마음을 바로 보면 본성을 깨닫고 곧 부처가 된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깨달음은 팔정도를 깨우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아무리 대단한 체험을 해도 그것은 깨달음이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5. 불교는 체험이 아니라 삶의 변화입니다.
불교는 체험의 종교가 아닙니다. 한순간의 느낌, 강렬한 몰입, 마치 무언가를 본 듯한 신비로운 순간, 그런 것은 불교가 아닙니다. 불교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입니다. 내가 내 삶을 돌아보는 것, 내 생각을 점검하고 내가 한 말과 행동이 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바라보는 것, 그리고 조금씩 바꾸는 것, 이것이 수행이고 정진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불교는 어떤가요? 깨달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것이라고 말하며 실천보다 체험을 앞세우는 그런 체험 중심 종교로 왜곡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6. 대승불교는 어디로 갔는가?
진짜 대승불교는 혼자 깨닫지 않습니다. 내가 깨닫는 것만으로는 부처가 아니다. 모두가 함께 깨달아야 한다. 그렇기에 대승의 길은 공동체의 길입니다. 하지만 조계종은 어떤가요? 산속에 들어가 혼자 앉아 있는 것을 수행이라 부릅니다. 신도는 단지 보시하는 존재, 불자는 염불하는 존재로만 머무릅니다. 이것은 대승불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지금 한국불교, 진짜 불교가 아닙니다.
7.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팔정도를 중심에 두세요. 그러려면 사비다 수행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점검하면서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 가세요. 경험보다 실천을, 체험보다 지속을 믿으세요. 불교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묵묵히 끈기 있게 진짜 삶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 그곳이 진짜 불교 공동체입니다. 오늘 영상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가 정말 소중하다면 이런 이야기들이 더 자주, 더 공개적으로 오갈 수 있어야 합니다. 불교는 바꿔야 할 대상이 아니라 되찾아야 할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다시 팔정도에 귀의하시어 사비다 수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지금까지 군맹서진이었습니다.
진짜 불교를 찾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